거의 이제 전쟁이 오 년 차로 접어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뚜렷한 성과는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한 이십삼 년도까지만 해도 포탄의 전쟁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드론의 전쟁이 돼버렸어요. 주요 도로들 위에 보면 드론을 막는 그물망들이 쳐져 있어요. 다. 우크라이나전이 지금 군사적인 교훈들이 되게 많아요. 수중 드론, 수상 드론 이런 것들이 바다에서 지금 맹위를 떨치고 있고, 러시아가 상대적으로 해군력은 앞서 있는데 이런 비대칭 수단들 때문에 제대로 활약을 못해요. 전쟁이 끝나면 우크라이나의 그런 군사용 드론 만든 업체들이 거의 세계 탑이 되지 않을까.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상황을 간략하게 알려주신다면요?
지금 이십이 년 이월에 전쟁이 발발했고, 그럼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거의 이제 전쟁이 오 년 차로 접어들고 있는데, 어, 물론 이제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하면서 뭐 그 전부터 뭐 휴전과 관련된 얘기도 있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뚜렷한 성과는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지금 상황. 물론 이제 우크라이나는 종전과 관련돼서 어느 정도 이제 수긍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미국의 제안들을 뭐 일부 받아들인 것도 있고 검토하는 부분도 있지만, 문제는 러시아예요. 러시아가 지금 움직이질 않으니까. 그래서 아직도 이제 교착 상태가 계속 되고 있다. 그 가운데 러시아가 이제 지난해 하반기에 뭐 여러 공세를 했지만 사실 이렇게 들인 노력에 비하면 큰 성과는 또 못 얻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전이 굉장히 특이해요. 아니, 이게 전쟁사적으로도 굉장히 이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특이한 전쟁인데, 그러니까 이겁니다. 방어를 했을 때는 성과가 나오지만 이게 우크라이나든 러시아든 공세를 하면은 데미지가 너무 커요. 공격 작전을 벌이면 너무 큰 피해들을 입어요. 그러니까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한 번씩 했는데 그 성과들을 보면 과연 이걸 왜 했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오히려 사상자만 더 커지고, 그렇다고 뚜렷한 진전은 없고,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이런 거죠. 들인 노력과 시간에 비해서 성과가 너무 안 나온다. 그러니까 그 배경은 사실 드론과 연관이 깊죠. 워낙 지금 이, 이 전쟁은 지금은 이제 한 이십삼 년도까지만 해도 포탄의 전쟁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드론의 전쟁이 돼버렸어요. 거기다 이제 과거에는 보통 이제 날아다니는 드론들이 주가 됐다라면 지금은 예를 들어서 무인 지상 장비들 이런 것들도 많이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지금 전선에서 가장 피해가 많이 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상자들을 이송하는 과정. 부상자를 데려오려면 뭐 앰뷸런스가 됐든 사람이 됐든 이렇게 여러 명이 가서 뭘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드론에 대한 공격들이 계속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일종의 이제 무인 차량을 이용해서 들고 날고 하는, 보급도 무인 차량이 뭐 하고, 그 지금 보면 우크라이나전은 갈수록 이제 드론이 날아다니는 것뿐만 아니라 지상까지도 계속 지금 발전하고 있어요.
심지어 전투 일부도 무인 지상 차량들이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정도로 드론이 정말 광범위하게 쓰이고 있다. 지금 드론의 전쟁이 완전히 돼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뭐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도 보셨겠지만 예를 들어 이런 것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할 거 없이 주요 도로들 위에 보면 그물망이 쳐져 있어요. 다 드론을 막는 그물망들이 지금 쳐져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 프랑스에서 그 이제 물고기 잡는 그물 같은 거를 우크라이나에 막 지원해주기도 하고, 이런 과정들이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 공세를, 공격 작전을 하는 쪽은 거의 드론한테 지금 막 박살이 나다 보니까 피해가 계속 커지는, 인명 피해만 계속 늘어나는, 둘 다 그래요 지금. 그러니까 특이한 전쟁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보통 전쟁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결정적인 공세나 기동을 통해서 전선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그걸 통해서 이게 이기는 게 사실 공식이었는데 지금은 안 그렇다라는 거죠. 굉장히 지루한 전쟁이 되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참호전 이런 것들도 같이 연달아 이어지고 있고.
우크라이나의 수중 드론이 러시아의 해군 기지 안에 잠수함을 직접 타격한 사건이 사실이라면 이 사건이 갖는 군사적 전략적 의미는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 우크라이나전이 지금 전 세계에 주는 군사적인 교훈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약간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이제 그런 스타트업 기업 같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수중 드론들도 사실 이전까지는 그냥 우리가 생각은 해봤지 이거를 이제 구체화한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우크라이나전을 통해서 수중 드론, 수상 드론 이런 것들이 바다에서 지금 맹위를 떨치고 있고, 그러다 보니 러시아의, 러시아가 상대적으로 해군력은 앞서 있는데 이런 비대칭 수단들 때문에 제대로 활약을 못해요. 그리고 이게 전 세계적으로도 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지금 교훈을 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도 지금 보면은 뭐 수중 드론, 그 다음에 전투용 수상 드론, 정찰용 수상 드론, 자폭용 수상 드론, 이런 사업들을, 연구개발 사업들을 지금 이 우크라이나전 이후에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업체들도 지금 관심을 갖는 게 이런 드론 쪽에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전략폭격기와 잠수함 같은 핵심 자산만 골라 부수는 게 사실인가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굉장히 치밀하게 준비를 해요. 그 전에 이제 지난해 화제가 됐던 러시아의 전략 폭격기 기지들을 막 공습하는 것도 보면은 수개월 전부터 준비를 하고 그런 드론들을 러시아 영내로 쓱 집어넣어서 거의 깜짝 놀라게 하는 수준으로 작전하잖아요. 굉장히 그런 걸 봤을 때는 우크라이나군이 지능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다. 약간 러시아는 이제 우크라이나에 당한 다음에 그걸 이제 참고해서 뭔가를 하고, 반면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생각 못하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보여주죠. 그러니까 이게 전쟁이 안 끝나는 거예요. 누군가 하나가 절대적인 우위를 갖고 밀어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쇼킹한 걸 한 번씩 당하다 보니 못하는 거죠, 지금.
이제 참호전은 끝났고 드론이 전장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실전 검증된 드론 대응 체계 중 우리 국군이 반드시 도입하거나 참고해야 할 시스템은 무엇입니까?
우리 군도 지금 여러 가지 드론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말처럼 이렇게 빨리빨리 안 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군과 정부의 문제인데 여러 가지 뭐 행정 절차라든가 제도 때문에 만들어도 바로 채용이 못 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어요. 반면에 이제 우크라이나는 이런 식입니다. 뭔가에 뭔가 좀 가능성이 보인다 그러면 빨리빨리 개발하고 빨리빨리 써봐요. 그래서 아마 전쟁이 끝나면, 이건 제 예상이지만 우크라이나의 그런 군사용 드론 만든 업체들이 거의 세계 탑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 다 이제 전투에 써봤던 드론들 위주로 생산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전쟁 한 오 년 그 기간 동안 노하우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도 해외 전시회에 그런 우크라이나의 각종 드론 업체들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관심을 갖고 보죠, 해외에서도. 왜냐면 우리가 뭐 그런 비슷한 드론 만들었다고 해도 전투에 사용해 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우크라이나에서 만든 드론들은 전투에서 다 이제 써봤고 검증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전쟁이 만약에 끝난다 그러면 아마 우크라이나의 그런 군사용 드론 업체들이 거의 세계 최고의 수준까지 올라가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여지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 협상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으로 보시나요?
지금은 대부분 이제 만드는 게 많아요. 만드는 게 많고, 그러니까 부품은 해외에서 들여오지만, 근데 잘 보세요. 드론 안에 들어간 부품이 일반 뭐 군사용 무기 부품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수백억 한 전차가 수천만 원 드론에 그냥 박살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가격차가 심하고 대부분이 또 민간에 쓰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이제 상대적으로 중요해지는 게 모터, 모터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제 사실 우리 군도 여러 이제 드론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예, 부품 국산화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우크라이나가 드론을 만든다 그래도 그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부품들은 사실 중국산이 많아요. 드론의 지금 강자가 사실 중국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산 부품들이 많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양쪽 다 드론을 많이 쓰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부품을 팔아서 이익을 남기는 건 중국이다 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미국이 이란을 향해 압박을 가하는 의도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그동안에는 이란을 어떻게 제재를 했었나요?
뭐 아시다시피 이제 일월 달에 이란에서 대규모 시위가 일어났었고, 이란 정부가 과도한 무력을 사용해서 일단 진압을 하면서 수그러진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란 주변국들 입장에서 봤을 때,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이란을 철천지 원수로 생각하는 나라가 하나 있죠. 이스라엘. 이스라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무 지금 좋은 기회예요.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도. 근데 여기서 뭔가 한번 톡 하면, 잘하면 저 이란의 이슬람 신정 정권이 무너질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또 한 가지로는 일월에 일어난 시위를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게 뭐냐면, 그동안에는 굉장히 제한된 계층에서 시위가 났다 그러면 일월 시위는 중산층 위주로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정권을 떠받치는 거는 사실은 뭐 최하층보다는 중산층이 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시장 상인들도 거기에 가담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 주체들이 이번에는 대거 참여를 했다라는 거죠. 그게 봤을 때 이란 정권의 가장 큰 타격이라고 지금 보여지는데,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이스라엘도 그렇고 미국 생각하는 게, 아, 요거를 한번 잘 이용하면 이란의 핵 개발도 저지를 시킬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 가지로는 이란이 중동 지역에서 상대적인 군사 강국이었습니다. 눈에 가시였죠. 쟤네만 저걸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이든 미국이든 어떻게 중동에서 좀 영향력을 제대로 행사해 볼 수 있을 텐데, 이란이 사사건건 저렇게 태클을 거니. 근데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가 됐죠, 지금. 그래서 뭐 얼마 전에 이제 제삼국에서 미국이 이제 핵개발 완전히 접어라, 그런 식으로 이제 이란을 압박하기 시작했고, 지금 이제 이스라엘 쪽에서 들린 얘기를 좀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거는 이십오 년도에 한번 이스라엘 이란이 크게 붙었었죠. 그러면서 어, 이란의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무기라고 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하고 뭐 각종 자폭 드론들이 많이 소모가 됐어요. 근데 지금 그거를 채워 넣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언론에서 최근에 나온 얘기가 뭐냐면, 이거 채워지기 전에 어쩌면 이스라엘이 독자적으로 군사 행동을 할 수도 있다, 그렇게 미국 측에 통보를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잘하면 올해 또 한 번 할 수 있다 지금. 그리고 이스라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한 번 더 흔들면 잘하면 저 정권이 무너질 수 있다 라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미국도 이제 좀 그런 생각이 많죠. 지금 잘 보시면 이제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일 기 행정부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군사 행동의 일종의 공식이 있어요. 어떤 공식이냐? 지금 베네수엘라 마두로 체포했던 것처럼 사전 빌드업을 오래 해요. 근데 이제 마두로 체포 때도 보면 한 육 개월 전부터 계속적으로 이제 그 주변에 군사력 배치를 쫙 합니다. 그래서 계속 차근차근 차근 준비를 해요. 그리고 결정적 시기가 됐을 때 빠르게 치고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과거에 미국의 군사작전 그러질 않았었어요. 괜히 이게 시간 끌다가 막 잘못되고 이런 경우 되게 많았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그런 과거의 그런 폐해들을 잘 분석을 해서 그렇게 안 해요. 그리고 어, 시간에 별로 쫓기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필요한 타이밍에 빨리 하고 빨리 나오겠다라는 게 가장 커요. 그리고 성과를 엄청나게 부풀립니다. 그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잘 보면 미국이 이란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군사 행동을 아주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연초부터 미국이 분주하게 전쟁, 영토 갈등을 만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실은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 세력인 마가들하고는 좀 이게 차이가 확 벌어지고 있는데, 어, 사실 이제 미국에서 이제 마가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엇박자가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마가는 기본적으로 미국이 이런 대외 군사작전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게 되게 강해요. 왜냐면 이전에 이천일 년도에 이제 구일일 테러가 일어났고, 그러면서 미국이 아프간도 들어가고 이라크도 들어갔지만 결론적으로 다 실패했죠. 특히 아프간이 컸어요. 아프간, 아프간은 거의 미국 역사상 가장 긴 전쟁이었거든요. 한 십 년 이상 전쟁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게 좀 있어요. 그래도 개입을 해야 된다. 개입을 하면서 약간 이제 미국의 이 강력한 힘을 전 세계에 이제 과시하는. 거기다 더해서 어 최근에 이제 미국의 뭐 국가 방위 전략 엔디에스도 나왔지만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미국의 주변 지역들. 그게 남미, 뭐 그게 대표적인 게 베네수엘라, 중남미, 그 다음에 그린란드, 뭐 지금 캐나다도 괴롭히죠. 왜냐면 전통적인 이제 미국의 이익이 직결된 홈그라운드에 좀 집중을 하겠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사실 이제 이란이나 이런 데도 지금 대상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란은 좀 이게 여러 가지가 엮여 있어요. 그동안 이제 미국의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라는 또 특수한 이스라엘 미국 관계라는 게 있다 보니 이 두 가지가 좀 엮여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오만 인근 해역에 배치된 에이브러햄 링컨호는 언제든 이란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를 군사 개입의 신호라고 봐야 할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갔다 그래서 뭔가 일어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계는 빌드업을 해나가는 단계예요. 그래서 차근차근 차근 뭔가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과거와 달리 이제 중동 지역의 미군 배치가 좀 많이 달라진 부분이 있어요. 옛날에는 이런 식이었어요. 중동에 보면은 미군의 주요 허브 기지도 있습니다. 뭐 그게 이제 뭐 카타르에도 있고 뭐 여러 군데 있는데, 근데 이란이 워낙 이제 탄도미사일이나 자폭드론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허브 기지에 직결하게 되면 공격을 쉽게 받겠죠. 그리고 많은 전력이 한 곳에 몰려 있으면 이제 큰 피해를 볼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 지금은 중동 지역의 군사력을 전개할 때 어, 이렇게 생각지 못한 곳으로 많이 분산해서 배치를 해요. 근데 지금도 사실은 저는 이제 계속 그런 걸 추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야금야금 병력들이 배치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브람 링컨호는 일종의 이제 이목을 집중시키는 수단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거 외에 병력을 잘게 쪼개서 중동에 안 알려진 그런 기지에다가 지금 쫙 깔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이란의 공격 양상을 보면 드론과 미사일을 섞은 물량 공세가 눈에 띕니다. 미국의 아이언 돔이나 이지스함 시스템이 이러한 이란식 벌떼 공격을 완벽히 방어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사실은 그 지난번에도 이스라엘하고 이란이 이제 교전했을 때 그때도 사실 이란이 저런 이제 물량 공세를 펼쳤었죠. 탄도미사일도 막 쏘고 그다음에 자폭 드론도 날리고. 그래서 사실 이제 이전부터 뭐 미국, 이스라엘은 여러 준비들을 해왔고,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다층 방어 체계를 이제 구성하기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자폭 드론 같은 경우에는 어 상대적으로 탄도미사일에 비해서 비행 속도가 느려요. 그러니까 보통 다 아음속입니다. 시속 뭐 수백 킬로미터. 그러다 보니 이제 이스라엘 쪽으로 날아가다가 미 공군이나 뭐 미 해군 항공대 전투기들이 계속 요격에 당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까지 가다 보면 한 가다가 한 삼분의 일은 다 떨어져요. 그런데 이제 이것도 요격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렇게 우르르 쏘게 되면 우르르 또 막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격할 수 있는 미사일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소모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형국이에요. 이란도 사실 지난해 많이 쏘면서 많이 소모가 됐고, 미국이나 이스라엘도 많이 소모가 됐고, 그래서 최근에 미 국방부가, 지금 이제 미 국방부 아니라 전쟁부라고 얘기하는데, 전쟁부가 요즘 이제 미국 방산업체들하고 이런 식으로 계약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다년 계약으로 그냥 쫙 주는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일 년에 얼마 하는 게 아니라, 자, 몇 년 우리가 이렇게 쭉 살게, 그 가격으로 많이 만들어, 이런 식으로 계약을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물량 대 물량의 싸움으로 돼가고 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반사 이익을 보는 건 뭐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지만 미국 내 방산업체들, 이스라엘 방산업체들이 계속 이런 큰 수주를 계속 하고 있죠.
벙커버스터를 투하하여 하메네이를 암살하려고 하는 계획일까요?
어, 지금 이제 예상되는 미국의 대이란 공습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번에 이십오 년도에 우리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이제 이스라엘이 막 이란을 공습하는 과정에서 미국이 개입을 했었죠. 아마 비슷한 형국이 될 것 같아요. 그 시발점을, 개시를 끊는 거는 이스라엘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생각엔 이겁니다. 작년에 저렇게 다 부셔놨는데 시간이 가면 저게 다 재건될 거다. 그 전에 한 번 더 재건하기 전에 손을 또 봐야 된다. 지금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조용히 준비를 하고 있고, 이스라엘은 상대적으로 당시 피해를 덜 받잖아요. 그리고 근데 지금 그 소모됐던 여러 가지 탄약들을 지금 채워놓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준비가 다 되면 아마 이스라엘이 먼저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미국이 또 따라가는 그런 형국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란을 또 한 번 때리기에 아직 그 예를 들어서 작년에 파괴되었던 뭐 방공망이나 이런 것들이 말처럼 빨리 복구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구멍이 막 뚫려 있을 때 한 번 더 가서 때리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스라엘 내에서 그런 이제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이스라엘이 먼저 치면 미국도 지난번처럼 한 번 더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스라엘과 미국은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 안 한다고? 핵포기 안 한다고? 어, 그래 알았어. 한번 또 때리면 되지 뭐.
그러니까 지난번에 너무 성공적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복구는 다 안 돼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코너에 몰리는 건 이란이에요, 지금. 여기서 정말 한 번만 더 때리면 정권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 들고 나오죠, 또 이란 국민들이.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마 목표물이 하메네이 정권과 이란 혁명수비대, 그 시위를 무차별적으로 진압했던 이 이란 혁명수비대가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많이 좀 생각이 되죠.
하메네이가 핵 포기를 거부할 경우 미국이 전술핵 사용이나 지휘부 정밀 타격 같은 극단적 선택을 할 레드라인은 어디까지라고 보십니까?
근데 제가 앞서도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그 군사 행동의 특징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미국이 정해놓은 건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그거는 넘어갔다고 봐야 돼요. 그냥 지금 이란의 상황은 얼마든지 누군가 들어가서 때리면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지금 민심도 상당히 이반이 돼 있고, 그러니까 공고한 지지층들이 지금 다 무너졌기 때문에 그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생각하는 것도 한 번만 더 때리면 저기 무너질 것 같다 라고 많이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이제 두 번째 만약에 공습작전 한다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이 선봉에 서고 미국이 따라가는 방식. 그래서 사실 이제 최근에 이스라엘 합참의장도 미국 방문해서 미 합참의장과 여러 가지 또 회의도 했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준비가 하나 두 개씩 지금 돼가고 있다. 다만 타이밍을 지금 보는 거다. 진짜 그 타이밍에 이루어진다라면 이란은 지금 좀 힘들어지지 않, 정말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런데 지금 이제 지금 주변국이 사실 말리고 있어요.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런 나라들이 이제 말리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베네수엘라가 지금 이제 어떻게 됐든 미국의 손아귀에 들어갔잖아요. 지금 중동의 산유국들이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왜냐면 베네수엘라에서 나오는 석유가 뭐 질이 좋진 않지만 양은 많단 말이에요. 지금 잘 보시면 이제 전 세계 석유를 통제하는 오펙이 사실상 무력화됐어요. 지금 미국이 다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사우디아라비아가 석유가 올린다고 오페크 회원들이랑 올린다 그래도, 그래? 그럼 베네수엘라에서 더 많이 석유를 뽑아내지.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 석유 시장이 엄청나게 미국의 영향을 받고 있다. 지금 러시아도 사실은 러우 전쟁 때문에 여러 가지 제재로 해외에 이 공식적인 루트로 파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그 유령 선단이라고 그래서 그 유조선들이 막 돌아다니는데, 지금 그것도 미국이 하나 두 개씩 체포를 하고 있죠. 유럽 국가들도 체포를 하고 있고, 지금 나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특히 이 석유와 관련된 영향력이 지금 미국이 계속 커지고 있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